ASMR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? 요새 유튜브 보면은 ASMR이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뭐 영상이나 소리들이 올라와 있는데, 뭐 빗소리 같은 것도 있고, 막 그냥 연필 막 이렇게 끄적이는 소리, 뭐 심지어는 뭐 먹방 하시는 분들 이제 음식 먹는 소리, 이런 것도 이제 ASMR로 많이들 활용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잠이 안 올 때 이런 ASMR을 들으면은 잠이 잘 오더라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게 ASMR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자율감각 쾌락 반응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어떤 소음 같은 반복적인 소리들을 우리가 들음으로써 이제 안정을 얻는다, 이런 뜻인데, 이게 사람마다 좀 많이 다를 수 있어요. 어떤 분들은 이제 빗소리가 굉장히 좋아서 빗소리를 들으면은 잠이 잘 오는데, 어떤 분들은 빗소리를 들으면은 아, 이게 굉장히 좀 날카롭고 시끄럽다, 이렇게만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ASMR이 보면은 그래서 종류가 되게 많죠. 뭐 한 가지 딱 정해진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는데, ASMR이 불면증을 치료하는데 실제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다라고 이제 검증이 된 거는 사실 없어요. 그렇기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경험적으로 이제 그 효과를 느끼고 계시고 활용을 하고 계신데, 몇 가지 측면에서 그런 왜 효과가 있을까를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. 그거를 말씀을 드리면은, 일단 첫 번째로는 심리적인 안정이 되겠죠. 자기가 좋아하고 선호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편안한 마음을 느끼게 되면은 그게 숙면을 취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고, 그리고 이제 ASMR에서 나타나는 소리들이 우리 수면 뇌파랑 비슷한 주파수를 갖게 되면은 그게 수면을 많이 유도할 수 있다고 봐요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지하철 타면은 이렇게 꾸벅꾸벅 조시는 분들 많잖아요. 지하철이 갈 때 나타나는 그런 진동수, 주파수가 우리 뇌에서 나타나는 수면 신호, 그런 델타파랑 비슷하기 때문에 잠이 더 잘 들게 되는 거거든요. 이제 이런 원리로 ASMR에서 나타나는 주파수가 우리 수면 뇌파랑 비슷하게 되면은 잠이 더 잘 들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. 세 번째는 주위 소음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백색 소음이라고 해서 뭐 청소기 돌아가는 소리나 막 비닐봉지 막 이렇게 꾸기는 소리, 이런 게 이제 백색 소음에 해당이 되는데, 이런 것과 이제 비슷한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잘 자려면은 조용해야 되잖아요. 주위에 소음이 없어야 되는데, 소음을 이제 완전히 차단하기 힘든 경우에 이런 ASMR을 듣다 보면은 그런 소음이 이제 덜 들리게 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ASMR이 효과가 있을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, 어떤 잡생각, 이런 것들로부터 이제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뭐 잠이 안 오다 보면은 괜히 막 전날에 있었던 막 안 좋았던 일도 생각나고 내일 뭐 해야 되지 그런 것도 이제 생각이 나는데, 이게 한번 생각에 꼬리를 물기 시작하면 잘 안 없어지거든요. ASMR을 듣다 보면 이제 그런 잡생각으로부터 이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이제 집중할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수면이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ASMR이 뭐 의학적으로 정확하게 검증된 거는 아니지만 분명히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계시니까 자기한테 맞는 ASMR 찾으셔서 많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